아이파크 컬처 센터입니다. 아이파크 컬처 센터 무조건 아이파크 구 층으로 와야 됩니다. 구 층. 구 층으로 오면 이렇게 오는 사람들 오죠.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. 건너편에 아이맥스가 보이고 저 건너편은 노보텔 보입니다. 여기에 아디다스 풋볼 더 베이스라고 야외 풋살 경기장이 팔 층, 십 층, 그리고 풋살장 안내도를 보면 팔 층은 일 구장, 이 구장은 팔 층, 오 구장 팔 층, 삼 구장 팔 층, 사 구장 팔 층, 샤워장 화장실 있는 팔 층, 그리고 십 층, 칠 구장 십 층, 육 구장 십 층, 실내구장 구 층, 구 층에 실내구장이 또 있네요. 그 베이스볼 화장실 구 층에 화장실 있고, 그 베이스볼 풋살장 안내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무조건 십 층으로 올라오셔서 해결하셔야 돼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 계단을 타고 아디다스 풋볼 더 베이스입니다. 이렇게 올라가면 오늘 제가 용산역에서 어, 일정이 있어서 용산역으로 왔다가 이 풋살장을 먼저 임장합니다. 십 층에도 이렇게 하나 있고요. 두 개가 있고, 저 건너편에 보이는 일 내지 오 구장 팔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십 층에서 잘지 아니면 팔 층으로 가서 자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
팔 층 한번 가볼게요. 아디다스 풋볼 THE BASE. 여섯 시에 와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일 구장 오월 이 구장, 아, 다 오월 달까지밖에 없네요. 대관 문의는 공일공 구이사 사삼공오. 자, 팔 층은 일 구장, 이 구장, 오 구장, 삼 구장. 샤워장에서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. 일 구장, 오 구장은 팔 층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. 엄청 어렵습니다. 풋살장 십 층에 있는 구장으로 가려면 십 층으로 오면 되지만 일 구장, 이 구장, 오 구장, 삼 구장, 일, 이, 삼, 사, 오 구장은 오 점 오 층으로 또 다시 내려야 됩니다. 엄청.
문이 닫힙니다.
엘리베이터는 팔 층으로 되어 있지만, 자, 십 층은 육 구장, 칠 구장이 십 층이고 일 내지 오 구장은 팔 층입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
팔 층입니다.
팔 층은 일 내지 오 구장, 일, 이, 삼, 사, 오 구장은 팔 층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 구장은 팔 층. 잘 찾아오셔야 됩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 구장은 팔 층. 일, 이, 삼, 사, 오 구장은 팔 층. 나머지는 십 층으로 가야 됩니다. 십 층 잘 찾아와야 돼요. 그리고 샤워룸이 있기 때문에 씻을 수 있습니다. 육 내지 칠 구장은 십 층. 자, 여기가 아이파크몰 풋살장입니다. 용산역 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오면 용산역 들어가는 삼 층입니다. 삼 층. 그 앞에 신라 아이파크 듀티프리 면세점, 그 앞에 듀티프리 면세점 정문 왼쪽 쪽문에 또 아디다스 풋볼 더 베이스라고 있습니다.
풋살장을 이용하려면 번호 패치를 터치한 후 대표 예약자에게 전송해드릴 비밀번호를 터치하는 겁니다. 대표한테 보낸 이 번 공유해 주시면 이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오른쪽에 엘리베이터가 십 층으로 올라갑니다. 아시겠죠? 자, 유월 오일날 뵙겠습니다.